네, 네 번째 키워드가 심각한 이스라엘 병력난 결국 이렇게 돼 있는데 결국 뭐가 어떻게 됐는지 뭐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전쟁이 장기화되고 있다 보니까 국민들도 지치겠지만 무엇보다도 전투 현장에서 지금 싸우고 있는 이스라엘 군인들이 제일 많이 지치지 않겠습니까? 뭐 그렇다고 해서 예비군도 언제까지 뭐 전투 현장에 붙잡아 둘 수도 없는 것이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스라엘의 이 병력난이 굉장히 심각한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은 이제 군인들의 복무 기간을 늘려야 되겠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아마 늘렸나 봐요. 현재 몇 개월에서 몇 개월로 늘린 겁니까?
현재 이스라엘 남성의 군 복무 기간은 32개월인데요. 앞으로 8년 동안은 남성의 군 복무 기간이 32개월에서 4개월 연장된 36개월로 늘어날 예정입니다. 3년의 시간이죠. 이스라엘은 남녀 모두가 18세가 되면 입영 대상이 되는데요. 남성은 앞으로 8년 동안은 36개월, 여성은 24개월 동안 군에서 복무해야 합니다.
야, 이게 군인들에게 3개월, 4개월 엄청난 기간인데 어쨌든 뭐 군인이 없다니까 어떡하겠습니까?
네.
AI 군인이나 이 로봇 군인들이 빨리 이 사이버 터미네이터 같은 거, 제가 너무 영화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근데 얼마 전에 지금 이스라엘 대법원에서 정통 유대인 젊은이들도 군대 가야 된다 이렇게 판결이 내려져 가지고 뭐 징집 소집한다 또 뭐 소집영장 전달한다 뭐 그런 얘기가 있었는데 그 문제는 어떻게 된 겁니까? 지금 뭐 진행 중입니까?
네, 당장 다가오는 일요일인 21일부터 초정통파 유대인들에게 입영 통지서가 이제 발부된다고 합니다.
<laughs> 야,
이제 징집 명령이 내려지는 건데요. 이렇게 되면은 이제 신병을 대상으로 하는 그 심사 및 평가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 보통 한국에서도 영장이 나오면 신체 검사를 하잖아요. 그래서 그 과정을 위한 입영 통지서가 이제 오는 일요일부터 발부된다고 합니다.
여전히 뭐 정통 유대인 그 정당의 지도자들 또 랍비들 이런 사람들은 정통 유대인 청년들한테 군대 가지 마라 막 계속 이렇게 선동하고 있다죠.
네, 맞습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아슈케나지 유대인 최고 랍비가 가지 마라라고 얘기했다는 거 보도드렸었는데요. <laughs> 샤스 토라위원회도 군대의 초기 징집 명령 무시해라라는 지시를 내렸습니다. 이 세파르디 수석 랍비가 군대에는 여자 군인들, 여자 장교들, 그리고 불경한 것들, 끔찍한 일들이 있으니까 군대 절대 가지 마라 라고 <laughs> 지시를 내렸는데요. 이런 발언들로 미루어 볼 때 많은 초정통파 유대인들은 군 복무를 하는 게 자기들이 유지하던 이 삶의 방식과 맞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또 입대하는 사람이 토라를 따르는 삶을 떠나서 세속화될까봐 그런 우려하는 발언들을 내놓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사실은 안락한 삶을 포기하지 못하는 것도 큰 이유인 것 같은데 한 연구소의 조사에 따르면 예시바 학생 중에 최소 22%가 병력 면제 조건을 위반하고 불법 취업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토라 공부에 몰두해야 되기 때문에 입대를 못하겠다는 이야기가 사실은 거짓말이 되는 것이죠. 예시바 학생들은 군면제 혜택을 받기 위해서 22살까지는 일하지 않겠다라는 서약서에 서명을 해야 되는데 이제 이 세무당국 데이터베이스를 포함해서 여러 정부 기록들을 참조한 결과 현재 병역 면제자 중 상당수가 이 서약을 준수하지 않고 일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해요. 그래서 그 보고서는 18세에서 25세까지 예시바 학생의 3분의 1 이상이 노동에 참여하고 있고 그중에 22%는 불법적으로 일을 하고 있는데 이 수치는 오직 보고된 수치만 기록한 것이기 때문에 과소평가됐다. 사실은 더 많은 사람들이 일을 하고 있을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랍비들이 말하는 것처럼 이 사람들이 토라 공부에만 몰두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얻은 이 안락한 혜택을 포기하지 못하는 것도 큰 이유인 것 같습니다.
이 정통 유대인들이 뭐 잘못 알고 있는 게 성경 속에 그 유명한 인물들도 다 전쟁을 했어요.
네.
모세도 했지 않습니까? 다윗도 나가서 했죠.
다윗도. 네.
사울왕도 했죠. 제가 보기에는 이 정통 유대인들 젊은이들뿐만 아니라 이 랍비들도 전부 다 저는 군대에 입대시켰으면 좋겠습니다.